안녕하세요. 저는 단국대학교 국제스포츠학과 농구부에서 등번 십사 번을 맡고 있는 은주영입니다. 어, 오늘은 제가 평소에 가방에 가지고 다니는 물품들을 소개할 텐데요. 제가 농구 선수다 보니까 가장 중요한 게 이 유니폼. 이게 흰색 유니폼은 저희가 이제 학교에서가 아닌 다른 곳에서 이제 시합을 할 때 입는 유니폼이고요. 이 반팔티는 공식 시합이 아니거나 그냥 연습 경기나 훈련할 때 무조건 안에 입-, 입고 하는 반팔티입니다. 다음은 이 농구화. 이 농구화는 언더아머 건데요. 일단 제가 이걸 신는 이유가 가볍고 약간 편하고 그래서 신긴 하는데 안 좋은 점이 금방 타, 탑니다. 이게 농구를 많이 할수록. 그래서 이건 비추천입니다. 이건. 다음은 가장 중요한 것부터 소개하자면 일단 지갑. 디올 걸 쓰고 있고, 이 지갑은 저희 친누나가 선물로 이렇게 사준 지갑입니다. 그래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고, 이것도 지갑이긴 한데 저랑 한 약 칠 년 정도를 한 지갑이어서 가지고 다니고 있습니다. 이거. 다음은 운동 갈 때 무조건 듣는 헤-, 헤드셋. 이거는 딱 시합 갈 때, 장거리 갈 때만 이렇게 듣습니다. 이건 기숙사에서 운동 나올 때는 에어팟을 듣고요, 자주. 이것도 어쩌다 한 번씩 듣습니다. 이것도. 다음은 시합할 때 무조건 쓰는, 아니, 딱 농구를 잡았을 때 좀 볼이 미끄럽다, 손이 건조해서, 건조해서 좀 미끄럽다, 이거 바르고 볼을 잡으면 확실히 덜 미끄러워서 바르고 있습니다. 이거. 다음은, 음, 이 종아리 보호대, 검은색도 있고, 얘는 시합 때 무조건 찹니다. 전 뭔가 안 차면 뭔가 좀 허전해 보여가지고 무조건 차고, 얘도 단체로 막 이렇게 색깔을 맞춥니다. 얘도 제가 흰색을 차면 나머지 선수들도 모든 보호구나 그런 걸 다 흰색을 차야 하기 때문에 맞춰야 하고, 그 다음은 향수, 버버리 거. 이것도 친누나가 선물로 준 향수입니다. 이 냄새 이름 모르겠고요. 그냥 줘가지고 쓰고 있고. 다음은 가장 중요한 거, 이 신발. 제가 이 신발을 왜 들고 나왔냐면, 어, 저희가 엘지 프로팀이랑 연습게임 했을 때 현역으로 뛰고 있는 우리 양홍석 선수님이 발 사이즈 몇이냐 라고 물어봐서 딱 대답했더니 딱 주신 신발이어서 제가 가장 아끼고, 아끼게 신고 있습니다.
시계. 잘 안 차긴 하지만 그래도 시계는 나갈 때, 외출 나갈 때나 그냥 뭐 외박 나갈 때 차는 편이고, 운동 나갈 땐 절대 안 찹니다, 전 이거. 오, 이것도 바디 미스트인데 어쩌다 한 번씩 뭔가 좀 다른 냄새를 주고 싶다 하면 얘를 뿌리는 편- 편이고요. 얘도 그냥 나갈 때 몸에 뿌리는 거니까 얘도 그냥 어쩌다 한 번씩 쓰고 있습니다. 그 다음 제 가방에 달려있는 키링 여러 가지가 있는데 얘는 씨름부 친구가 준 거고, 이 키링은 십사 번이라고 적혀 있는데 팬분들이 이렇게 만들어서 선물해 주신 겁니다. 이거, 이 원숭이, 그 농구부 친구 어머님께서 주신 건데 저희가 원숭이 띠여가지고, 근데 저는 생일이 좀 빨라가지고 양띠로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 곰돌이는 외박 때 집에 갔을 때 엄마랑 놀러 가서 다트 게임을 해서 받은 곰돌이, 그래서 끼고 있고, 이거는 김예랑 교수님께서 이거 딱 처음 만들었을 때 농구부한테 이거 다 한 개씩 사주셨습니다. 이거 말고는 제 원래 제 것도 한 개 있는데 그거는 이제 다 줘가지고 지금 없고요. 이게 다고 키링은 마지막 가방. 이 가방도 언더아머 거긴 한데 가장 편합니다. 그냥 딱 열면 공간밖에 없어가지고 가장 편하고, 이것도 그거요? 그거예요. 그 보호구 검은색 얜 저희 홈에서 할 때 차는 거고, 이 가방도 누나가 언더아머에서 일을 할 때 사준 겁니다. 이 핸드폰 삼성 걸 쓰고 있는데 이 케이스가 좀 마음에 들어요, 가장. 이게 맥세이프라고 자석이 붙는 데는 어디 다 붙거든요. 막 이렇게 놀 데가 없다 그럼 이렇게 뭐 문이나 이 자석이 붙는 데는 다 붙습니다. 그래서 이게 가장 좋은 것 같습니다. 이제 제가 갖고 다니는 건 다 보여드리는 것 같습니다. 이게 끝입니다. 이제 마무리로 저희가 처음에는 이렇게 뭘 별로 성적을 못 낼 것 같다 라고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동계 훈련을 하면서 코치님들 잘 알려주시고 잘 따라와가지고 저희가 좋은 성적을 낸 것 같고요. 그리고 홈에서 할 때 그 팬분들의 응원이 아니었으면 저희가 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그 팬분들도 같이 함께해서 이긴 것 같고, 이제 사 학년 형들도 다 떠나, 떠나고 이제 나머지 학년들이 남아있으니까 이제 잘 준비하고 내년에 더 열심히 할 테니까 많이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. 맞아.